경제인사이트 첫 번째 이슈 시작해 보죠. 음, 정미애 서울대 일본연구소 객원연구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많이들 예상도 했었고 크게 벗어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어, 이시바 시게루 자민당 신임 총재가 일본의 이제 새로운 총리가 됐습니다. 음, 실질적으로 선출 과정, 그간의 상황들이 좀 굉장히 궁금합니다. 여기 한번 요약해보고 우리가 앞으로 좀 더 좀 더 나가보도록 할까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아, 이번 자민당 총재 선거는 후보 아홉 명이 난립한 선거였습니다.
맞아요. 예.
예, 일 차 투표에서 과반 득표자가 나오지 않아서 결선 투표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어, 일 위를 한 다카이치 사나에 후보와 이 위를 한 이시바 시게루 후보의 결선 투표로 이루어졌습니다.
네.
자민당 총재 선거의 특징을 몇 가지로 간추려 볼 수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예, 여전히 자민당 내 파벌의 영향력이 잔존하는 선거였다라는 것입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일본에서는 자민당의 비자금 스캔들로 인해서 아소파를 제외한 모든 파벌이 해산을 했습니다.
예.
어, 일 차 투표 및 결선 투표 과정에서 여전히 구파벌들의 표 결집 현상이 나타났고 공식적으로는 자민당 내 파벌이 해산되었을지는 몰라도 실질적으로는 여전히 자민당 내에 파벌이 잔존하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선거였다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는 자민당 내 의원들이 대내적으로는 곧 있을 중의원 선거에서 총선에 자민당의 얼굴을 담당할 안정적인 후보를 선택했다는 것이고요. 또한 대외적으로도 복잡한 국제 환경 속에서 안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이시바 시게루를 다카 강성 이미지의 다카이치 사나에보다 더 선호했다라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다카이치 사나에 후보는 일본에서는 일본 헌정사상 처음으로 어, 여성, 첫 여성 총리가 탄생하는 거 아니냐 하는 이야기가 있을 정도였습니다만은 어, 본인이 총선에 당선, 총리로 당선된 이후에도 야스쿠니 신사에 참배하겠다는 말을 할 정도로 강성 이미지였기 때문에 이러한 이념적 선명성이 자민당 의원들로 하여금 우려를 낳았던 것으로 보이고요.
네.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시바 시게루가 당선되어서 어, 현재 총리로 취임하기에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일 차 투표 보니까 다카이치가 앞섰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한 표 차인가요?
어, 아닙니다. 일 차 투표에서는 이십칠 표 차였고요.
예. 이십칠 표 차였었죠.
결선 투표에서는 어, 이시바 시게루가 이십일 표 차로 승리했습니다.
예. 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다카이치가 일 위 하는 거 보고 여긴 또 안, 그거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이시바 시게루가 친한파라고 하고 많이 했다가 근데 역시 결선에서 뒤집었다. 대역전극을 펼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이시바 시게루 이제 일본의 새로운 총리입니다.
네.
어떤 인물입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건 그냥 우리와는 친한 파다 뭐 이 정도입니다만은 좀 더 들어가 봐서 체크해 볼 게 많죠.
예. 음. 네. 사실 이시바 시게루를 친한파라고 하기에는 살짝 무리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다케이치보단 친한 파란 거구나.
네, 상대적으로.
그렇죠. 예.
예, 자민당 내 보수 강경 의원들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그렇게 평가할 수 있는 측면이 있습니다.
음, 예.
왜냐하면 역사인식에 있어서 자민당 내 보수 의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비교적 객관적이고 현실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일본의 그 전쟁을 침략전쟁이라고 하고 식민지 지배에 대한 잘못을 인정하고 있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시바는 이십팔 세에 처음 국회의원으로 당선돼서 내리 십이 선을 했고요.
예.
그 배경에는 이른바 세습 의원이기 때문입니다. 아버지가 자신의 지역구인 돗토리현의 현 지사를 지냈고요.
네.
어, 참의원 의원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어, 자민당에서는 당내 일 인, 당내 에, 총재에 이어서 당 이인자라고 할 수 있는 당 간사장을 역임했고요.
네.
어, 내각에서도 방위상, 농림수산상, 지방창생 담당상 등 여러 각료를 두루 거친 정책통입니다.
음.
그리고 특이한 점은, 어, 일본에는 기독교 신자가 영 점 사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 에, 그 기독교 신자라는 점입니다.
네. 어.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그 이시바 시게루의 역사관은 사실 본인의 종교의 영향을 받은 면도 매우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약간 그런 어떤 기독교적인 역사관이기 때문에 그 잘못을 좀 인정하는 뭐 이런 건가요?
네네. 예, 그래서 사실은 야스쿠니 신사 참배를 하지 않은 국회의원으로도 유명한데 야스쿠니 신사에 대해서 참배하지 않은 것도 종교적 영향이 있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 예. 음. 아. 아, 그 우상에 절하고 이래야 되니까 그게 야스쿠니 신사와 좀 맞닥뜨려져서.
예, 예. 예.
아, 저도 이거는 몰랐습니다.
<laughs>
정말 일본에는 이제 크리스찬이라고 하죠. 기독교 신자가 거의 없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네. 네, 네. 전 국민의 영 점 사 퍼센트, 영 점 삼칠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요. 정확한 숫자는 다시 하-, 확인해 봐야겠지만, 예, 일 퍼센트도 되지 않습니다.
네. 네네. 미미하다고 하더라고요. 예. 음, 또 그런 종교적인 신념도 포함이 되어 있다.
예.
앞으로 과정은 어떻습니까? 지금 내각 명단은 발표가 됐고요.
네.
그다음 남은 과정도 한번 점검해 볼까요?
예, 예, 이시바 시게루 의원이 자민당 총재로 당선되고 바로 다음 날인 어제 신내각이 출범을 했습니다.
예. 됐죠. 음. 네.
그래서, 어, 이시바 총리가 새로운 내각 명단을 발표를 했는데요.
음.
여기에서도 특징을 몇 가지로 추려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이 주도하는 내각을, 예, 만들려고 했다라는 것인데요.
네.
비자금 스캔들의 진원지인 구 아베파 의원을 한 명도 기용하지 않았고요.
네. 네. 아.
그래서 아베색을 지우려고 많이 노력한 흔적이 보입니다.
예.
그래서 이십 명의 각료 중에서 열세 명이나, 어, 처-, 처음 입각하는 인물들입니다.
파벌이 아예 없는.
예, 예, 예.
그렇죠? 어.
어, 일단 공식적으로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일본에는 아소파를 제외하고는 파벌이 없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laughs> 어, 실질적으로는 아직 남아있다고 생각되지만은, 어, 두 번째는 구기시다파와 무파벌을 다수 기용했다라는 것입니다.
네네. 예. 음.
아, 그래서 구기시다파는 이번에도 이시바 후보가 총리로 당선되는데, 어, 지지한 파벌, 지지한 이제 파벌이고요.
네.
표를 몰아주었고요. 어, 그래서 구기시다파의 기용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이시바 정부가 기시다 정부를 계승할 것으로 보인다라고 어, 예상할 수 있고요.
예.
그래서 내각 내에서도 총리 다음으로 이인자가 내각 관방장관인데요.
네.
내각 관방장관을 기시다 정부의 관방장관을 그대로 유임을 시켰습니다. 어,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각료 이십 명 중에서 열한 명이 무파벌 의원입니다. 어, 그래서 파벌에 얽매이지 않는 이시바 색채를 강화하겠다라는 이시바의 의지를 엿볼 수 있습니다.
음.
다음으로 특이한 것은 이십 명의 각료 중에서 이시바 총리를 비롯해서 나머지 세 명의 에, 각료까지 합쳐서 이십 명 중 네 명이나 방위상을 역임한 안보 매파 정부라고 표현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예. 네.
아.
좋습니다. 앞서 이제 제가 친한파 아니냐고 했을 때 친한파는 아니다. 그러나 <laughs> 워낙 이 자민당 보수 진짜 그렇잖아요.
네.
그거보다는 좀 그래서 상대적으로 좀 융통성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우리가 가장 지금 궁금한 게 자, 이시바 신임 총리와 함께 한일 관계는 어떻게 될까? 근데 기시다 쪽을 좀 계승했다면 훨씬 더 좀 더 한일 관계에는 우호적일 것도 같다. 이런 전망 기사들도 많이 나오는데 우리 박사님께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그렇죠.
한일 관계.
어, 이시바 총리가 취임하면서 우리의 관심은 앞으로 한일 관계의 향방에 쏠릴 수밖에 없는데요.
그거죠. 예.
이시바 총리의 과거 발언이나 역사 인식 등을 종합해 보면, 어, 이시바 총리가 한일 관계에 대해서, 어, 좀 더 어, 우호적일 것이다라고 판단하는 것은 좀 이르고요.
아, 그래요?
<laughs> 좀 이르고 한일 관계가 지금보다 더 나빠질 악재는 없다 정도가 적절한 평가가 아닐까 싶습니다.
<laughs> 네. 이르다. 예. 예.
예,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시바 총리는 역사인식에 있어서도 일본의 전쟁 책임을 인정하고 식민지 자-, 지배의 잘못을 인정하는 역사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과거사 문제 등에 있어서 우리, 우리나라와 어떤 갈등을 빚을 만한 발언을 할 여지는 매우 낮아 보이고요. 어, 그런 발언으로 인해서 우리를 자극할 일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됩니다.
어, 이런 점에서 이시바 정부의 출범은 한일 관계에 있어서 부정적 영향은 없을 것으로 생각되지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아직 좀 두고 봐야 된다.
네. 음.
어, 왜냐하면은 에, 기시다 정부가 출범했을 때에도 사실 한일 관계가 많이 개선될 것이다.
네, 왜요? 네.
그리고 기시다가 자민당 내에 온건파고 뭐 비둘기파이기 때문에 어, 그래서 한일 관계가 개선된 측면은 있습니다만은 과연 한일 관계가 기시다의 온건한 성향 때문에 개선되었는가 하면은 사실은 윤석열 정부의 강한 그 개선 의지 때문에 개선된 측면이 더 강하다.
음. 예. 있죠. 예. 어. 음. 음. 따라왔다, 일본이. 예.
예, 사실 어, 일본이 계속 소극적 자세로 일관을 했고 일본이 한일 관계 개선에 어떤 적극적인 태도를 취한 것은 거의 없었다.
음.
아, 라는 것이죠. 어.
이번에 이시바 총리, 이시바 내각도 거의 이제 유사한 흐름이다.
예, 유사한 흐름.
그러나 뭘 우리와 막 적대 나쁜 쪽으로 가지는 않겠지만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시바 총리는 일단 자민당 내에서 당내 기반이 취약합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더라고요.
그래서 자민당 내에서 여전히 대다수를 차지하고 있는 것이 예, 보수 강경파인 구아베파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시바가 한일 관계 개선을 위해서 뭔가 적극적인 태도를 취하거나 유화책을 취하려고 한다면 당내 반발에 부딪힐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도 우리가 너무 적극적인 어떤 개선이나 이시바에 대한 기대를 크게 갖는 것은 아직은 시기상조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베파. 예. 네. 음. 좋습니다. 음. 네. 이것도 한번 짧게 정리해 보죠. 자위대에 대해서 참 이야기를 하는 거가 있는데 이제 이시바 총리가 읽어도 이게 더 하겠다는 건지 아니면 안 하겠다는 건지 헷갈리게 이야기를 하는데 앞서 이제 안보는 매파 정부다. 그럼 자위대 뭐 이런 훈련도 하겠다라는 거죠? 그 더 강요한다는 거겠죠?
하게
예, 더 강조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어, 이시바의 그 앞, 앞서 한일 관계에 있어서 이시바 정부 시기에 한일 관계가 더 악화될 가능성은 매우 낮다.
예. 네.
어, 더 나빠질 악재는 별로 없다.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어, 하나 우려스러운 점이 이시바의 안보관입니다.
네.
예, 어, 이시바는 방위상을 역임한 방위 전문가로 잘 알려져 있고요.
아, 예.
어, 그런데 이시바는 자위대를 군대로 개칭하고 이것을 헌법에 명기해야 된다든가 아니면은 유럽에 미국의 전술핵을 배치한 것처럼 아시아판 나토를 설립해야 된다라고 하는 나토식 핵 공유를 주장한 적도 있습니다.
음. 어, 예.
이제 총리로 취임하고 나서도 기존의 자신의 이러한 주장들을 계속 펼지는 의문입니다마는 그리고 또한 그것을 실현시키기에는 현실, 현실적으로 어, 매우 네, 장벽이 높아서 실현 가능성은 낮아 보입니다만은 그의 방위관에 있어서는, 안보관에 있어서는 우려되는 바가 있고요.
예. 예. 예.
다만 어, 지금 한미일 군사협력을 우리 정부도 어, 강조하고 있고 한미일의 최고 지도자들이 군사력 강화, 안보협력을 강조하고 있는 어, 그러한 입장이기 때문에 군사력 강화라는 측면에서는 보다 더 협력이 강화될 측면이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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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보 쪽, 특히 자위대 쪽에 대해서는 상당히 강조하고 있는 인물이다. 이건 꼭 저희가 기억해야 될 것 같고요. 마지막 마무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부는 어떻게 좀 준비를 할까? 특히 기업들은 또 어떨까? 이제 실은 오늘 조금 더 시간이 있으면 저희가 막 통화 정책 이런 것까지 가야 되는데 우선 이제 외교 정책이 중요하니까 정부와 기업들이 좀 해야 될 준비 체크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예. 예, 사실 한일 관계에서 이시바 정부가 됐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어, 더 이제 강조하고 싶다든가 이런 부분은 우려된다든가 하는 그 한일 관계의 협력에 있어서 어, 뭔가 크게 달라지는 점?
네.
그런 점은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기시다 쪽과 거의 유사하다. 예, 앞서 기시다 정부.
네네네. 예.
예, 예, 예.
네. 그리고 기본적으로 한일 관계의 틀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해져 있다. 아, 원론, 원론적으로 우리가 협력해야 될 부분, 그리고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라고 하는 것은 일본에서 내각이 바뀌더라도 어, 바뀌지 않는 일정한 틀이 있다라고, 그거는 국가 간 관계에서 뭐 일본뿐만 아니라 국가 간 관계에서는 어, 정해져 있는 어떤 분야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예. 예. 음. 음. 네. 음.
그렇기 때문에 일본에서 총리가 바뀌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바뀌어야 된다라는 부분은 특별히 없습니다.
음.
다만 이시바 총리이기 때문에 우리가 신경 썼으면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이시바 총리는 일단 정책통입니다.
네. 예.
어, 뭐 방위 전문가로 잘 알려져 있지만 방위뿐만 아니라 앞서 말씀드렸듯이 농림수산상, 지방창생 담당상 등을 역임을 했고요. 그리고 그가 이제 내리 십이 선을 한 그의 지역구 돗토리현은 어, 지방소멸 위기에 처한 인구 과소 지역입니다.
예. 예. 돗토리.
네. 그래서 본인이 본인의 각료 경험과 본인의 지역구의 현황 등에 비추어서 그는 인구 문제라든가 지방 창생의 문제, 그리고 식량 안보의 문제와 같은 것에 해박한 어, 지식을 가지고 있고, 어, 개인적으로는 이시바라고 하는 인물은 개인적 친목보다는 정책적 협력을 선호하는 사람입니다.
음. 네. 음.
왜냐하면 본인이 정책통이기 때문에.
네.
그래서 우리는 이시바의 그러한 성향과 어, 성향을 잘 파악하고 어떤 예, 최고 지도자 간의 개인적 친목보다는 정부 간의 정, 정책적 협력을 보다 긴밀히 하고 확대해 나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보다 더 국익을 실현시킬 수 있는 에, 그런 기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따뜻한 보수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또 일본에 거의 없다는 기독교 신자이기도 하다죠. 어, 이시바 신임 총리, 일본 신임 총리에 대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도움 말씀 주신 정미애 서울대 일본연구소 객원연구원 여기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